저는 예시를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뭐 타이핑을 저를 따라서 이제 하신 다음에 문제를 풀려고 문제 여신 다음에 여기 show files 이 문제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지금은 딱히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데 그러면은 나중에 새로운 문제가 이전 이 예시를 방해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만 봐도 age라는 말이 여기서도 쓰였고 여기서도 쓰이잖아요. 그죠? 뭐 시점 차이 때문에 상관은 없긴 한데 그러니까 이런 건 피해야 돼요. 나중으로 가면 갈수록. 얘를 아예 이렇게 주석 처리를 해주시던가 아니면 다른 이제 텍스트 파일에다가 이렇게 따로 저장을 해주시던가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텍스트 파일 추가가 안 되네요. 왜? 추가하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create REPL 하시고 파이썬 고르신 다음에 새로 만들어서 필요 없어. 이전 거는 냅두고 새로운 거 열어서 새로운 곳에다가 이렇게 문제를 붙여놓고서 여기서 하시면 돼요. 이만큼 붙여넣어서, 그러니까 새로운 공간에서 해야 그 전에 거에 침범을 안 할 거니까, 그러니까 좀 따로따로 보관을 하셔야 될 거예요. 나중에로 가면 갈수록. 그래서 여기 my ripples에 보면 다 남아 있잖아요. 근데 남아있는 경우는 그냥 끄면 안 남아있고 얘를 바꿔야죠. 이거 저번 시간에도 한번 알려드렸어요. default name을 뭐 아무거나 이렇게 바꾼 다음에 저장하면은 얘가 알아서 저장해요. 그래서 my ripples 보시면은 저장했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저장한 건 냅두고 이제 새로 REPL 또 만들어서 여기서 하셔야 돼요. 아니면 이전 거를 아예 싹 다 주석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양이 너무 많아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얘는 단축키는 컨트롤 슬래시입니다. 이렇게 여러 줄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슬래시 하시면은 주석 처리가 돼요. 자, 문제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나이가 바뀌면 얘가 나오면, 그러니까 나이가 성인 나이면 얘가 나오면 되는 거고 나이가 미성년자면 얘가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럼 맞는 말로 만들어 줘야겠죠, 얘를. 만약에 나이가 19살 초과면 얘는 성인인 거고, 20살 미만이면 미성년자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모르겠다 싶으면은 일단 실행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뭐라 하잖아요. 또 문법 틀렸다고. 여기서 지금 문법 틀렸다고 뭐라 하죠. 지금 콜론이 빠졌어요. 그리고 아, 콜론 넣고서 또 실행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다른 거 가지고 뭐라 하잖아요. 또 이제 너 이거 들여쓰기 안 했어 라고. 콜론 다음에는 들여쓰기가 나와야 해요. 무조건이에요. 얘는. 얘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들여쓰기만 들어가면 돼요. 콜론 다음에. 네. 얘는 변수 만들고 값 집어 넣은 거고, 그죠? 그래서 얘는 에이지가 아니라 22로 보면 맞는 거고요. 그 뒤쪽에 뭐 하시는 거죠? 저기요? 뒤쪽에 뭐 하세요? 네, 설명 이어서 할게요. 얘는 지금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얘는 22잖아요. 그죠? 그러면 맞는 말이죠. 그럼 이 안쪽 부분은 실행을 하겠네요. 했어요. 얘는요? 얘는 그런 거랑 상관이 없죠. 지금 얘는 들여쓰기 안 했잖아요. 그죠? 들여쓰기 해야 이 조건문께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실행이에요. 그냥 실행. 그냥 실행. 얘한테도 조건을 걸어주자면 좀 초반에는 좀 떨어뜨려서 보는 게 좋아요. 만약에 에이지 미성년의 조건은 이렇게 해도 되고, 그죠? 또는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19살 이하, 뭐 20살 미만 같은 말이니까 콜론 넣어주시고 얘도 들여쓰기를 해줘야 완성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맞는 말인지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아, 이거 다 짰어 하고서 넘기시면 안 되는 거고, 뭐 5살도 넣어보고 잘 나오나 확인 과정이 꼭 필요해요, 얘는. 그래서 이 기준이 되는 수를 넣는 거를 예, 저는 좀 추천을 드리는데, 이렇게 했을 때 진짜로 잘 나오면은 얘는 맞는 거죠. 대신에 내가 실수로 이렇게 했대요. 그럼 지금은 둘 다 맞는 말이잖아요. 그죠? 이렇게요. 이거는 우리 논리상 안 맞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조건상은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맞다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 이거 우리가 잘못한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조건식을 짤 때는 이런 거 다 고려해서 뭐 얘를 바꾸던가 아니면은 얘를 바꾸던가 해야겠죠. 그러니까 뭔가 어딘가 오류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예상한 대로 안 나왔으면. 그래서 예상도 필요한 거고 테스트도 필요한 거고 돌려보면서 이제 검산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죠. 이게 틀린 게 아니라 얘한테는 맞는 상황이에요. 그냥 기준을 이렇게 정해줬으니까. 일단 얘는 여기까지.